원달러 환율이 오늘은 폭락이라. 하루하루가 공포다. 진짜 그렇습니다. 원달러 환율을 보고 있으면요, 출렁거리는 모습이 무섭기도 하고요. 출렁거린 폭 자체가 너무 커요. 그러다 보니까 외환을 신경 써야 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요, 공포감이 극대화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수출하는 사람이라든가 외환시장에 투자하는 사람이라든가, 예, 달러를 사서 해외 자녀들 교육비로 보내야 되는 사람이라든가 이런 분들에게는요, 공포감이 거지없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그만큼 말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그야말로 이런 표현 쓰겠습니다. 그냥 지랄 발광을 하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 한번 보세요. 지금 천사백사십육 원까지 떨어졌잖아요. 이게 엔디에프 시장이라고 해서 역외 차액결제 선불한 시장에서 떨어진 거거든요. 예, 구 점 오 원이 떨어졌습니다. 십 원 가까이 떨어진 거예요. 십 원이라 그러면 여러분 이게 적은 숫자가 아니거든요. 한 나라의 환율이 십 원씩 십오 원씩 이십 원씩 이십오 원씩 삼십 원씩 이렇게 떨어졌다가 또 십 원씩 이십오 원씩 삼십 원씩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환율이 불안하면 여러분 경제 자체가 엄청나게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시장의 불안감 증폭된다는 뜻입니다. 원달러 환율, 환율은요, 기본적으로 외국인이 한국 경제를 보는 시각 이렇게 생각해도 틀리지 않거든요. 환율이 올라간다는 것은 그만큼 한국 경제가 위험해진다 이렇게 해석해도 틀리는 말이 아닙니다. 그런데 환율이 올라갈 땐 올라갈 때 너무 올라갔다가 떨어질 때는 또 너무 떨어졌다가 장난이 아니잖아요. 그만큼 말입니다. 불안감이 굉장히 크다는 뜻이에요. 왜 이렇게 환율이 폭등락을 거듭을 할까? 기본적으로는요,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때문입니다. 관세를 이랬다 저랬다 하잖아요. 그러면서 환율이 그에 따라 출렁출렁 출렁 되는 겁니다.
게다가 관세가 한 가지 종류도 아니고 크게는 네 가지 종류잖아요. 보편관세, 상호관세, 품목별 관세, 국가별 관세. 그 중에 지금 오늘 시장에 영향을 미친 것은요, 캐나다, 멕시코에 관세를 지금 이십오 퍼센트 매겼잖아요. 그런데 자동차에 대해서만 한 달간 유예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동차에 대해서만. 그러니까 이것도 긍정적인 요소가 된 거예요. 그 긍정적인 요소가 되면서 이게 물가가 덜 올라간다는 뜻이잖아요. 자동차는 예, 이게 단위당 가격도 높고 그렇기 때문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매기면 가격이 많이 올라가서 물가가 엄청 올라갈 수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물가가 올라가면 실물의 가치는 어떻게 됩니까? 더 올라가죠. 그러면 결국 말입니다. 미국의 중앙은행이 금리를 손댈 수밖에 없습니다. 금리를. 그런데 지금 자동차에 대해서 낮춰주니까 어? 금리가 이게 안 올라갈 수도 있겠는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약달러가 된다는 거예요. 약달러. 실제로 약달러가 됐습니다. 달러 인덱스를 보면 이천이십오 년 삼월 오일 기준으로 백사 점 삼오입니다. 이게 이월 이십팔일까지만 하더라도 백칠 점 육일이었거든요. 이월 삼일에는 백팔 점 구구였습니다. 거기에 비하면 백사 점 삼오까지 떨어졌으니까 달러가 약해진다는 의미죠. 달러 인덱스라는 것은 여섯 개 통화 대비한 달러의 가치를 나타냅니다. 여섯 개 통화란 유로와 엔화, 파운드와 캐나다의 달러, 스웨덴의 크로나, 그리고 스위스의 프랑입니다. 이 여섯 개 대비해서 달러 가치가 떨어진다는 거. 물론 백보다 높기 때문에 강달러는 여전히 강달러입니다. 그렇지만 떨어지는 속도가 쭉쭉쭉쭉 빠지니까 약달러가 돼 간다는 뜻이죠. 약달러가 돼 가니까 상대적으로 원화는 어떻게 될까요? 강해지겠죠. 원화는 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원화가 강해지니까 이게 예, 계속해서 환율이 떨어지는 거예요. 원화의 가치가 예, 높아지는 것은요, 환율이 떨어지는 것과 똑같습니다. 근데 환율이 쭉쭉 빠지는 거예요. 지금 보시다시피 원달러 환율은요, 진짜 하루하루가 공포입니다. 어떤 날은 천사백칠십 원까지 올라갔다가 또 어떤 날은 천사백오십 원, 심지어 천사백이십 원대까지도 떨어졌다가 난리도 아니잖아요. 그렇지만 여러분, 환율을 볼 때는요, 큰 그림을 보십시오. 큰 그림을. 작은 그림을 보지 마시고 큰 그림을 보면 이 공포감이 좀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 예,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부터 지금까지 보면 지금이 역대 세 번째로 환율이 높습니다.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는 천구백육십이 원까지 올라갔었고요. 글로벌 금융위기 때는 천오백칠십 원까지도 올라갔습니다. 거기에 비하면 지금은 천사백칠십이 원, 천사백칠십 원대, 아니면 천사백오십 원대, 또 떨어져서 천사백사십 원대, 어쨌든 천사백 원대, 천사백 원대. 역대 세 번째입니다. 그러면 떨어졌을 때 필요한 사람들은 사야 된다는 뜻이고요. 이게 예, 기본적으로 달러에 투자하는 사람들은 역대 세 번째 기대서 투자할 필요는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이게 틀리는 말이 아닙니다. 그러면 하루하루 공포가 안 됩니다. 공포감이 많이 줄어들죠. 예, 큰 그림으로 보시는 게 좋아요. 오늘 어떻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필요한 사람들은요, 달러가 떨어질 때 사는 거고요. 예, 내가 투자를 원하는 사람들은 역대 세 번째 투자할 일 없잖아요. 예, 그렇게 생각을 하면 시장을 굉장히 편하게 볼 수 있는 방법이에요. 너무 복잡하게 보지 마시고요. 그게 꼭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저는요, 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달러가 역대 세 번째니까 저는 유튜브를 하니까 달러를 받아요. 받기 때문에 저는 그때그때 달러를 팝니다. 저는 역대 세 번째이기 때문에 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저는 그렇게 움직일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